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가 예상보다 늦어지면서 헌법재판소를 향한 여야의 압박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헌재의 탄핵 선고 결과에 대한 승복 논쟁도 계속됐습니다. 첫 소식 황다인 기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촉구 피켓팅 중 쓰러져 숨진 당원의 비보를 전하며 추모 묵념으로 회의를 시작한 더불어민주당 지도부. 선고 지연으로 국민들이 편히 잠들지 못하고 있다며 헌법재판소의 신속한 선고를 촉구했습니다.
독재 정권 뺨치는 윤석열의 폭정과 12.3 내란 사태로 대한민국의 국격과 민주주의가 처참하게 무너졌습니다. 최종 변론이 끝난 지 오늘로 22일째입니다.
이재명 대표는 광주로 내려가 윤석열 대통령 탄핵 촉구 시위를 하다 쓰러져 숨진 60대 당원을 조문한 뒤 현지 시민단체의 탄핵 시위에 동참했습니다. 민주당은 여당의 탄핵 승복 공세에는 가해자격인 윤 대통령이 먼저라고 반박했습니다.
국민의힘이 승복을 요구할 사람들은 내란수괴 윤석열과 주범들입니다. 국민의힘은 끝까지 말장난으로 윤석열을 두둔하지 마십시오.
국민의힘은 민주당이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 기일을 지정하라고 헌재를 겁박했다며 도를 넘은 독재적 발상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줄탄핵과 줄기각에 대한 반성 없이 승복을 강요하고 있다며 이재명 대표 먼저 승복 의사를 공식적으로 밝히라고 요구했습니다.
그러니까 당의 대표 회의라든지 최고위 회의라든지 이런 곳에서 말씀을 해주는 것이 저는 옳다고 보고.
민주당 일부 의원들이 발의한 내란정당 해산법도 싸잡아 비난했습니다.
여당에게 내란 나귀를 찍어대면서 실제로는 자신의 일당 독재를 위한 법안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태야말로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전복시키는 입법 내란입니다.
이런 가운데 국민의힘 일부 의원들은 오늘까지 일주일 넘게 헌재 앞에서 릴레이 시위를 진행하며 탄핵 저지를 위한 여론전을 이어갔습니다. OBS 뉴스 황다인입니다.